안녕하세요, 권채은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백십팔 번째 유튜브 영상이자 이렇게 시리얼 먹방을 준비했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시리얼은요, 그 크랜베리 아몬드 그래놀라하고 편의점에서 사온 첵스 초코를 준비했습니다. 미리 부어놓, 우유를 부어놓으면 눅눅해질 것 같아서 먹방 시작하기 전에 한번 직접 넣, 먹을 만큼 넣고 우유도 넣, 넣어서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먼저 크랜베리 아몬드 그래놀라 얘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평소에 아침에 이거를 자주 먹거든요. 동네 마트에서 사왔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얘, 얘가 그래, 그래놀라고요. 요 빨간색이 크랜베리, 얘는 슬라이스된 아몬드입니다. 얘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간단하게 준비해서 먹방 빨리 끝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말아가지고, 자, 이렇게 우유를 말았습니다. 이렇게 완전 고소하고 달달합니다. 그래놀라가, 그래놀라하고 아몬드가 있어서, 이, 이 아몬드가 있어서 그런지 달달, 그게 그거 덕분에 고소한 것 같아요. 크랜베리는 달달한 맛이 납니다.
자, 이번에는 첵스 초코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편의점에서 사왔는데 이게 몇 그램이냐면 삼십 그램이에요. 삼십 그램. 삼십 그램에 천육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첵스 초코. 다른 그릇에다 붓고 우유도 붓고. 첵스 초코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. 오랜만에. 그동안 그래놀라 먹는다고 이거를 그동안 안 먹었었는데 먹방 하게 되면서 이렇게 먹게 되었습니다. 자, 우유 이렇게 많았습니다. 금세 초코 우유가 되어버리네요. 실제로 보니까. 역시 여전히 이건 달달합니다. 먹어도 먹어도.
여전히 맛있습니다. 또 똑같은 말만 하게 되네요. 너무 맛있어서 그런가? <laughs> 거의 다 먹어가네요. 남아있는 우유 마시고 먹방 마무리하겠습니다. 초코라서, 초코라서 그런지 살짝, 살짝 초코우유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놀라, 첵스 초코 다 먹었습니다. 이거 빈통이에요, 빈통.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